예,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면 기름을 예비한 지혜로운 여인들의 이야기가 나오죠. 신랑이 올 때까지 기다리던 그 여인들. 그런데 늦게 오자 기름이 없었던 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, 이렇게 하다가 결국에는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어지는 이야기입니다. 기름을 예비하는 삶, 너무너무 중요합니다. 크리스찬으로서, 성도로서 살아가는 삶에서 이 기름을 내가 준비하고 예비하는, 그래서 주님 언제 오실지 모르는 그 때를 기다리는, 기름을 예비하고 기다리는 그 신앙, 그 성도의 삶. 기름이 무엇일까? 기름을 준비해야 되는데 그 기름이 무엇일까? 뭐 여러 가지 해석, 비유기 때문에 많이 있습니다. 저는 그 기름이 하나님의 말씀, 내가 말씀을 얼마나 내 마음에 채우고 그 말씀을 먹고 말씀으로 내 삶을 얼마나 충만하게 그 말씀으로 내가 살아가는가. 이 말씀이 씨 뿌리는 자의 그 비유에서도 나오지만은 그 씨앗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했습니다. 그 말씀을 간직하고 말씀을 지키고 말씀을 가슴에 채우며 살아가는 삶에는 열매가 있습니다. 이처럼 말씀을 내가 마음으로 삶으로 채워가며 살아가는 그 삶, 예수님 오실 때, 예수님 다시 오실 때 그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신앙이 삶이 되어지겠죠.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고 얼마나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며 살아가는가. 그 말씀을 가지고 채우고 간직하며 지키며 살아가는 그 삶이 바로 예수님 오실 때 기뻐하며 맞아 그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는 것이라고 믿습니다. 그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